네, 안녕하세요. 심밧드입니다. 네, 오늘 우리 탐지 갈 곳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유년 시절부터 무과에 급제할 때까지 살았던 곳입니다. 충남 아산에 탐지를 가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 가서
형님, 가셔요. 아, 여기 아산이잖아. 아산이면은 뭐가 유명한지 알아요?
아산?
응.
글쎄, 반도체?
아니, 옛날 얘기하는 거지. 우리는 옛날 사람들, 옛날 거 찾으러 온 거니까.
글쎄, 뭐가 유명해서 그래야 되나?
여기 이순신 그 말 타고 다니면서 그 뭐야 저거 급제할 때까지, 예?
어,
여기서 있었던 거 아니에요, 이순신이.
그렇지.
응.
아이, 그런 대장군이 뭘 흘렸으려고.
아이, 모르는 거지. 근데 진짜 유명한 애가 있으면 아산 백호라고 알아요?
어, 그게 맞았잖아.
예, 아산 백호 그 흑거미가 최고 유명해.
왜?
아산 백호 정장이요, 걔는. 아휴, 힘들다잉.
아이씨!
정장이요.
이게 진짜 죽고 싶어서 환장했나? 나 아산 백호야!
어차피 집이 여기 다 살아있어.
그 옛날에 이순신 장군하고 백호하고 여기 넘어다녔던 길 아니요?
음.
아, 길 진짜. 아유, 팠네, 씨. 나무 밑에 여기서도 보이네. 와.
어차피 저런 기대는 안 하고 왔다.
오이? 뭐다냐. 오늘 대박인데. 누가 여기 와서 이렇게 흘렸어? <laughs> 또 있나? 몇 개 더 있는데요? 등산로도 아닌데 여기 잡히네. 핀포를 좀 빼볼까? 우와, 이것도 500원짜리야.
오케이. 뭐지? 단가? <laughs> 자, 봅시다, 더. 또 있어. 아니, 무슨 저금통을 여기다 버린 거야? 뭐야? 아, 이게 이런 거 나오다가 좋은 거 나오죠. 꼭 동전만 흘리는 법은 없죠. 오케이. 아, 계속 동전만 나오네. 아, 이런 게 좀. <laughs> 이건 100원. 야, 길 올라가다 여기서 딱 앉아있다가 다 <clears throat> 우르르 흘렸나 본데. <laughs> 일단은 커피값은 나왔네. 어? 여기 또 있어. 야, 뭐야 이거 이 동네. 돈 받지? 돈. 그래, 나무 색깔 때문에. 저기 보이냐고, 뱀이. 오, 반응하는 거 봐. 예, 뭐야, 독사야, 독사. 껄라리야?
물어봐. 물어봐. 와, 달리는 거 봐.
야, 새끼라 그냥 빠릿빠릿하다. 그죠, 형님? 새끼라
근데 이게 높이가 봐봐라. 이렇게 해도 우를 못 찍는다. 이걸 할 적에 엽전 꾸러미나 이런 걸 옆에다 놨을 거도 잃어버리고 그냥 갔을 수도 있단 말이지.
전혀 그런 건 안 들고 왔을 것 같아.
<laughs> 안 들고 그런가?
잊어버릴까봐 안 갖고 오지, 형님. 그렇지, 형님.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도로 캐가지고 이거 채석을 해서 다 뿌겼단 말이야.
싸갖고 오지.
그러면은 어디다 놨을까? 저 나무 밑에, 요쪽, 저 밑에. 예, 여기가 더 터가 좋다. 여기다. 잘 된 건 저기다 놨을 것 같아. 빨리 저기 찾아봐. 난 하나 잡았어. 어휴, 지렁이 씨.
왜 풀탭 안 버렸냐?
풀탭이더라고 이게. 오케이. 신호 같은 신호 하나 진짜 간만에 하나 주네. 아씨. 여기까지 와서 쓰레기 버리진 않았겠죠?
바로 나왔어. 잉? 바로 나왔어, 바로.
근데 뭐가 크다, 물체가. 흙이 좋아. 오! <laughs> 지프라이터야. <laughs>
여기가 이 길이 맞긴 맞나 보다.
지프라이터인데 나는 무슨 쇳덩어리인 줄 알았더니 지프라이터야. 우와. 우씨, 겁나 오래됐는데?
복원해봐.
복원할까 이거? 와, 복원 되겠는데 잘하면은? 너무 많이 썩었다 근데. 와, 지프라이터 싹 닦아서 한번 복원해볼까? 이걸 어디다 담가놔야 복원이 될까? <laughs> 병뚜껑 같은 느낌인데. <clears throat> 자, 봅시다. 뭐 자갈 같은 게. <clears throat> 뭐냐. 왜? 이 돌에서 왜 반응을 하지? 아따, 목이. 이 돌 밑에서 반응을 하거든? 찍어봐.
먹힌다.
뭐 나와요?
17, 18 줬는데? 빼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나도 수치는 괜찮아 보이는데.
예, 수치는 괜찮아요, 나한테도.
근데 돌이 짱돌이야. 겁내 커, 이게. 밑에 뭐 큰 물체가 있나 본데?
그러니까.
파봐요. 빨리 파봐.
이거, 뭔지 모르겠어.
오픈이네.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한 푼 내, 한 푼, 오픈.
한 부분은 커. 큰 거 같고. 뭔지 모르겠어.
나중에 닦아봐요. 오픈 같아, 오픈.
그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예, 이거 막 약간 습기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오, 이거 돌이 엄청 큰데, 이거? 이거 봐요.
절터가?
아니에요. 그냥 농사 졌던 터 같기도 한데. 파쇄석 있어. 이게 파쇄석 아니에요? 이게 파쇄를 시킨 거예요. 파쇄가 된 거예요.
댕구한 거지.
인위적으로 파쇄가 된 거죠, 이거.
응.
아, 빨리 그거 빨리 빼봐요. 빨리. <laughs> 자, 좋은 거 나와, 여기서.
또 돌에서 반응하는 거 아니야?
아니, 돌이 pinpoint 돼봐요. 아니, 그 돌에서 그렇게 수치를 많이 주진 않는데. 반응하죠? 거기서 반응한다니까?
여기네, 여기.
응, 나도 거기서 잡았는데, 예, 그 자리에요. 근데 돌이 너무 엄청 커, 돌이. 아니, 이렇게 큰데. 아이고, 힘들어. 여기 보물 나올 것 같아, 보물. 여기서 신호가 좋게 줬는데, 짱돌이야, 짱돌. 엄청 커. 지금, 뭐야.
이거 너무 큰데?
그니까요.
너무 바위인데, 이거? 바위 수준인데?
근데 핀에서도 딱 고절해 나잖아요.
아이고, 저런데.
예. 근데 이게 두께가 돌을 뚫고서는 반응을 할 정도면 물체가 크다는 얘긴데. 예, 그 밑에, 바위 밑에 깔려 있는 거야, 지금. 살살 캐, 살살. 응? 살살, 살살. 살살. 오, 됐다. 오. 글씨 써있나 봐요, 글씨 써있나. 돌은 아니죠? 돌에서 반응한 거 아니야. 밑에 있어. 요, 거기 봐봐요. 봐 있다. 살살, 살살. 궁금하셔도 참으시고요. 내일 8시 라이브 방송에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집어서 드세요. 뒤집어서.
이렇게?
그렇지요. 겁나 이쁘죠?
이게 월드컵적이네?
이거 은에다가, 순은이에요.
응.
은에다가 금도금한 거예요.
도금해 놓은 거?
다 순으로.
2018년도 거네?
예, 2018년도 거. 이거 하나 빼가지고 딱 뒤집어서 봐봐요. 그 뒤에 그 딱 빠지게끔 돼 있는 거거든요. 아이, 고급지게. 그렇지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이, 정말. 잠깐 들어줘 봐요. 오케이. 러시아 월드컵.
이쁘죠? 오, 이쁘다.
이쁘다.
아, 예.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다른데?
아, 화면하고는 얘기가 틀리죠.
총수 11g이에요, 11g. 11.
아니, 그건 뭐 보여줬는데 형님 거니까 이제. 이쁘죠?
총 11g.
아, 에어컨 틀고 왔더니 습기 차가지고 다 저기.
이게 주인 찾아온 거야, 이제?
예.